이게 잘못됐다는 거지 지금. 이제 밑에 있는 저 비치 호텔 있잖아요. 저 호텔이 저거 신안 비치 호텔.
그 저기 뭐야 연희하고 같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거기죠.
그렇죠. 그렇죠.
자, 가시죠. 카메라가 왔습니다.
자, 일제 강점기 당시에 군사 용도로 쓰였던 대개 이렇게 좀 방관하고 방만하게 운영이 돼서 사유지로 많이 쓰고 있죠. 근데 목포 같은 경우는 엄청난 군사 요충지였으니까 이게 엄청 많은 거예요. 근데 오늘 땅굴을 많이 다녔는데 어떻게 쓰이나 우리가 좀 봐야 돼요. 교육용으로 쓰일 수도 있고 이렇게 그냥 관광용으로 쓰일 수도 있고 아니면 방치될 수도 있고.
사적으로 그냥 묻혀버릴 수도 있고.
예, 이게 좀 문제입니다. 이게 우리가 그냥 답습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 당시에 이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야, 이 공사를 하려고 얼마나 보고 있네.
아, 지금 이 택시가.
차, 공식차.
전문 기획자는 아니고요.
네.
보성의 그 등량역 추억의 거리라는 곳이 있어요.
네.
그 마을을 제가 하나 만들었는데 또 좀 재미있어가지고 또 목포에 살고 하니까
네. 그럼 여기도 앞으로 이렇게.
목적은 동네 분들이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외부인이 와서 정착하면 더없이 좋은데 그런 부분이 아니니까 이제 네, 이제 이런 어르신분들의 본인 집을 내주시고 본인들이 직접 일을 하시잖아요.
그런 시행착오도 좀 많이 있었죠.
아니면 하루 종일 TV만 보시고 할 게 없잖아요.
아, 예, 좋습니다.
아, 여기가 옛날에 동양청식 주식회사. 서울은 더 커요.
근데도 이제 이렇게.
나석주 의사가 폭탄
저거 피하려고 하는 거지. 이거 선생님 숨으라고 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가장 중요한 방공호. 영사관 뒤에.
그래놨네.
예, 이게 일제 잔재락해서 없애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인기 개그우먼 이름 써져 있어요.
감사합니다.
동본원사는 일본에 가면 이 동일한 절 이름이 상당히 많아요.
맞아.
자, 예, 목포니까 오죽했겠어요.
여기 이렇게 생겼죠. 저 일본 놈들이 짓은 거인가?
동본사죠. 예, 일본 놈들이 지었죠.
일본식 풍이잖아요. 그 건물이 저기 딱 보면 저기
근데 우리나라가 이제 일제에서 해방되고 미 군정이 시작됐어요. 그러니까 이 건물은 누가 주인이겠어요? 미군.
미군이 주인.
예. 그러다가 한국전쟁이 일어났네요. 그러면 전쟁 뭐 작전에 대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다가 우리가 독재 시대 때로 이제 또 전환이 돼요. 그때부터 한국전쟁 이후에 여기가 교회로 쓰여요. 일제식 사찰이 교회로.
그랬는데 4.19, 5.18 민주혁명들이 계속 일어나면서 여기가 광주로 따지면 YMCA가 된 거예요. 여기에서 모든 민주 지사들, 인사들이 여기서 회의를 했죠.
참. 여기 모여가지고. 내가 이제 내가 모자린 거 모자리.
중심에 있으니까. 지금은 폐쇄됐는데요. 일제 사찰이었다가 교회였다가 민주의 성지로 바뀌었던 게 이 건물이에요. 그래서 이걸 보면 우리나라 근현대사의 단면이 나와요.
아, 오늘 정말 너무 좋았어요. 날씨도 같이 딱 다니기 좋았고, 목포에 이렇게 그런 유적지가 많이 있는 줄 전혀 몰랐어요. 오늘 보고 정말 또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으면 또 가고 싶고 그러네요.
이게 갈대가 그렇게 많은지는 솔직히 몰랐어요. 무지한 사람이라 많이 배웠습니다.
좋았어요. 뭐, 우리 민문연 차원, 광주지부 차원에서 답사를 많이 했는데, 오늘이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그리고 실속 챙긴, 실속 있는 그런 답사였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같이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몰랐던 걸 알게 되니.
역사는 다른 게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재미있게 생활을 하고 행복해야 되는 방법이에요. 알아야 행복하고 알아야 우리가 더 올바르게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재미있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민족문제연구소 광주지부에서 이런 문화 답사 기행은 계속될 것이고요. 알지 못하는 우리 역사들, 그리고 역사 속에서만 그냥 기록도 되지 않은 이런 역사들, 이것을 우리가 실질적으로 보여준과 실질적으로 우리 나의 발품을 팔아서 같이 갔다는 이 부분이 저는 많이 소중스럽고요. 그리고 민족문제연구소 광주지부, 아울러 국민TV 광주협의회 미디어협회에서 많은 협찬을 하기 때문에 같이 가시고 많은 분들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 일이 아예 그냥 해볼까요? 그냥 포기해보면 돼.
그분들이 동참해 주시고 같이 해 주셨으면 우리는 많은 더 제가 발품을 팔아서라도 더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